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실 말씀 기대하면서, 자, 말씀책 등장합니다. 짠, 짠. 네. 자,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곧 생활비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12장
마가복음 12장
44절 말씀
44절 말씀 아멘.
다 같이
아이 궁금해, 아이 궁금해, 오늘은 어떤 말씀 들려주실까? 말씀 속으로 슈! 아이 궁금해, 아이 궁금해, 오늘은 어떤 말씀 들려주실까? 말씀 속으로 슈! 토순아, 토순이가 어디 갔지? 토순아, 토순아, 토순아. 친구들, 혹시 토순이 못 봤어요? 전도사님이랑 오늘 같이 영아부에 가기로 했는데 토순이가 안 보여요. 혹시 놀러 갔을까? 아니에요. 토순이는 예배대장이에요. 무슨 일이 있어도 주일에는 영아부에 와요. 그런데 오늘따라 토순이가 어디 간 거야? 안 되겠다. 전도사님이 토순이 찾으러 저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아. 우리 다 같이 토순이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토순아! 한 번만 더 시작. 토순아!
아, one, 아, two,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울지마, 울지마. 무서운 사람 아니야. 뭐하니? 뭐하긴 교회 가지. 로나, 로나, 내가 자랑할 게 있어. 로나, 짜잔. 헌금. 나 오늘 헌금 준비했어. 너희들도 헌금 가져왔니? 시온이, 헌금 얼마 가져왔어? 예서, 헌금 얼마 가져왔어? 얘들아, 내가 헌금 얼마 가져왔는지 알아? 보여줄까? 특별히 보여줄게. 짜잔.
그래, 이 정도는 돼야 헌금이지. 하나님이 내 헌금을 받고 엄청 기뻐하실 거야. 토순이 왜 안 나오니? <laughs>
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영아부에 갑니다. 깡총. 와, 전도사님이 기다리시겠다. 빨리 영아부로 가야지.
토순아, 너 헌금 가져왔어?
헌금?
응.
응, 준비하긴 했는데.
그럼 얼마 가져왔는지 내가 나 좀 보여줘봐.
응, 안 돼.
아, 좀 보여줘봐. 궁금하잖아.
왜 그래, 여우야. 내가 하나님께 드릴 헌금이란 말이야.
아, 내가 먼저 좀 볼게. <laughs> 토순아, 너 이거 진짜 헌금이라고 갖고 온 거 맞아? 아, 얘들아, 토순이가 얼마 가져왔는지 알아? 보여줄까? 달랑 100원이야, 100원. 토순아, 요즘에 100원으로는 사탕도 못 사 먹어. 너 이거 진짜 헌금이라고 갖고 온 거 맞아? 아휴, 답답해. 하나님이 이 헌금은 안 받으실 것 같아. 아휴, 왠지 알아? 하나님도 돈 좋아하셔, 돈. 나 먼저 간다.
친구들아, 나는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돈이 100원밖에 없어. 내가 기쁜 마음으로 준비한 건 하나님도 안 받을까?
아유, 토순이 찾았네? 토순아, 너 왜 울어? 어디 아파? 아야, 아야, 아파? 왜 그래? 왜 울어?
전도사님, 하나님도 돈을 좋아하세요?
아, 이게 무슨 소리야?
헌금도 많이 내야 좋아하세요?
아니야, 누가 그래? 하나님은 헌금보다 우리 토순이 예쁜 마음을 보셔. 토순이 잊어버리면 안 돼. 알았지?
정말이에요?
그럼 우리 영아부 친구들 맞죠? 그렇지, 토순이? 응.
진짜예요?
그럼.
돈은 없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정말 커요.
응. 맞아, 맞아. 우와, 박수!
빨리 가서 여우한테 자랑해야지.
아유, 여우가 그랬구나. 여우가. 친구들, 자, 이 아주머니 봐봐요. 이 아주머니는 부자일 것 같아요? 딱 봐도 아주 아주 가난할 것 같아요? 그치요. 근데 이 아주머니는 참 이상해요. 이 아주머니는요, 남편도 없고 돈도 없대요. 그래서 먹고 살려고 열심히 일을 해야 된대요. 그런데 이상한 건 이 아주머니는요, 좋은 것만 있으면 하나님이 생각이 난대요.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혹시 이 아주머니가 부러운 엄마 손 들어보세요.
한 명도 없죠. 그래요. 복도 못 받은 것 같아요. 근데 좋은 거 있으면 예수님께, 하나님께 다 드리고 싶대요. 왜? 예수님을 엄청 많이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은 주일이에요. 그래서 아주머니가 맞아, 오늘은 주일이니까 예배 드리러 가야지. 짜자잔, 뭐예요? 헌금 주머니예요. 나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께 많이 많이 드리고 싶어. 그런데 나한테 있는 게 동전 2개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사랑으로 여기다 헌금을 넣었어요. 자, 이거 가져가야지. 근데 이 헌금 주머니에 또 들어있는 게 있어요. 동전 2개 말고. 뭘까? 도대체 하나님께 드릴 이 헌금 주머니에 뭐가 들어있을까 했더니 뭐가 들어있을까? 하나, 둘, 셋, 슈! 뭐가 들어있어요? 동전 2개하고 어떤 마음이 들어있어요? 맞아요. 사랑하는 마음 몽땅, 감사하는 마음 몽땅 담아서 아주머니가 이 헌금 주머니를 들고 어디에 갔냐면 성전에 갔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면서 성전에 갔는데 거기에 누가 계셨냐면 바로 예수님이 계셨어요. 근데 오늘따라 참 이상해요, 친구들. 예수님이 헌금함 앞에 딱 이렇게 앉아 있으면서 눈을 크게 뜨고 계속해서 뭔가를 보고 있어요. 도대체 뭐를 보고 계실까? 했더니 바로 예수님이 보시는 거는 저렇게 바로 헌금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계셨어요. 어머, 예수님 오늘따라 엄청 심심하신가 봐. 할 일이 없나 봐요. 계속해서 저렇게 앉아서 사람들이 헌금을 어떻게 내는지 계속해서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바로 그때 부자 아저씨가 어허, 저 헌금하러 왔습니다 그러면서 헌금을 넣었어요. 사람들이 이 부자 아저씨를 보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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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멋지다 멋지다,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많은 헌금을 하다니 하나님이 엄청 엄청 기뻐하실 거야. 아저씨 최고예요 하면서 생각했어요. 그 다음번에는 바로 이 가난한 아주머니 차례가 됐어요. 아주머니는요, 헌금함에 왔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헌금 주머니에서 뭐를 꺼냈을까? 동전 2개를 꺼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쁘게 두 손으로 헌금함에 집어넣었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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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게, 뭐야 뭐야, 저것도 헌금이야? 저거 동전 두 개로는 맛있는 간식도 못 사 먹는데, 아우, 저것도 헌금이라고 가져왔어. 하나님이 이런 헌금 싫어할 거야. 자, 오늘 헌금을 제일 적게 하는 사람은 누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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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주머니 하면서 사람들이 속닥속닥속닥 수근수근 거렸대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렀어요. 자, 제자들아 이리 오너라. 자, 예수님이 내가 물어볼 테니까 잘 듣고 대답해라. 오늘 헌금을 제일 많이 한 사람이 누굴까? 그랬더니 제자들이 저요 저요 저요, 제가 알아요, 제가 봤어요, 제가 봤어요. 바로 오늘 헌금을 제일 많이 한 분은 바로 이 아저씨예요. 사람들이 모두 다 이 아저씨가 헌금을 최고로 많이 했다고 얘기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삐! 아니야 아니야. 어? 그러면 예수님 도대체 헌금을 최고로 많이 한 사람이 누구예요? 했더니 글쎄 예수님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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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예요? 제자들은 띠용 놀라서 예수님 예수님 제가 봤어요. 제가 보니까요 그 아주머니는요 딸랑 딸랑 동전 두 개밖에 안 넣었어요. 제일 적게 했다고요. 예수님 뭘 몰라서 그래요 하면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했어요. 그때 예수님은 나는 자, 헌금 봉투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럼 예수님 여기 앉아서 뭐 보셨어요? 뭐 보셨어요? 그랬더니 바로 뭐를 봤다고요? 맞아요. 헌금을 드리는 사람의 마음을 봤어요. 자, 헌금 드리는 사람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그래서 예수님이 자, 헌금을 최고로 많이 하는 사람은 누구? 바로 이 아주머니. 이 아주머니가 최고로 많이 했대요. 친구들, 하나님은 어머, 우와, 엄마들 이거 봤어요? 1억. 1억 이렇게 생겼대요. 보신 적 없으시죠? 봐봐요, 1억. 이렇게 큰 돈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이 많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왜? 뭐가 없으면 사랑하는 마음, 감사하는 예쁜 마음이 없으면 이거 너무 적어. 이거 너무 적은 거야. 하지만 하나님이 뭐를 보신다고요? 마음을 보신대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있어요, 없어요?
조금 이따 전도사님이 꺼내라고 할 거예요. 자, 오늘 우리 친구들 헌금 봉투 가져왔어요? 안 가져왔어요? 가져왔죠. 자, 우리 친구들 헌금할 때 아이고 아까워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아, 예쁜 마음 같이 해서 헌금할 건데, 자, 마음속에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빨리 꺼내보세요. 자, 꺼내보세요. 자, 똑똑똑. 자, 마음에서 빨리 꺼내세요. 오, 빨리 꺼내세요. 꺼내세요. 자, 그리고 헌금 위에다가 올리세요. 자, 올렸어요. 자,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또 꺼내세요. 자, 올려. 오, 너무 크다. 오, 다 꺼냈어요? 자, 꺼냈어요? 안 꺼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가져오세요. 자, 예수님이 오셨어요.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어떻게 헌금을 드리는지 헌금을 드리는 마음을 보세요. 자, 마음 준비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 모두 다 일어나서 한 줄로 쓸 거예요. 자, 지금 예수님이 보고 계세요. 자, 일어서서 한 줄로 우리 엄마랑 같이 두 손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릴 거예요. 자, 헌금을 드린 친구는 제자리에 예쁘게 앉아주세요. 자, 막 주세요. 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 손으로 예쁘게 하나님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오, 예수님 보고 계세요. 자, 두 손으로 예쁘게. 자, 헌금. 자, 하나님 감사해요. 자, 예쁘게 하나님 앞에 드리자. 하나님은 지금 얼마 가져왔는지 보는 게 아니라 우리 영아부 친구들의 마음을 보세요. 자, 얼마나 예쁜 마음인지 감사하는 마음인지. 자, 예쁘게 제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조니. 자, 다 드린 친구는 다시 자리에 예쁘게. 자, 천천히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 손으로 우리 예쁘게 하나님 앞에 드리자. 예수님이 보고 계시네. 우와, 우리 영아부 친구들 마음이 너무 예쁘다. 와, 너무 멋지다. 자, 우와, 우리 시윤이도 너무 예쁘게 넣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서도 와, 예쁜 마음이 너무 예뻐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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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리 친구들 예쁘게 넣어요. 와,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는 마음으로 지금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쳐다보고 계세요. 우와, 최고로 많이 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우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드린 친구는 우리 자리에 예쁘게 돌아가세요. 자, 우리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마음을 보고 계세요. 우와, 사랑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예쁘게 하나님 앞에 드려요.
우와, 다 드렸어요. 우리 서원이도 드리자, 시원이도 드리자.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릴까요? 하나님 감사해요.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 자, <laughs> 자, 아이리드 아빠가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시원이도. 자, 우리 엄마 아빠 두 개 쫑끝. 자, 우리 엄마 아빠 두 개 쫑끝. 하나님은 나의 형편과 사정을 아신다. 우리 가정의 경제 상황도 아신다. 아셔요. 그래서 드릴 형편이 안 돼도 괜찮아요. 우리 엄마 아빠 마음이 최고예요. 아셨죠? 자, 우리 같이 헌금송 부르고 헌금기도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 자, 우리 하나님 앞에 언제나 좋은 것을 드려요. 언제나 언제나 좋은 것을 주시는 내 형편과 사정 아세요.
나 가진
것 많지 않아도 정성 담아 마음 담아 기쁨으로 드려요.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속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은 겉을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아시는 분입니다. 작게 드리던 많게 드리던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헌금 하나님께서 기쁘게 가장 많다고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